조금만 자제하라고 하시는데도 그냥 다른 말씀은 없으셨어요.
저는 근데 좀 이해가 돼요.
예.
근데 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예전에 이제 문희준 씨가 예.
아, 문희준 씨, 그렇죠. 문희준 씨. 예.
요즘에는 이제 아이돌들이 보면은 화장도 좀 진하게 하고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그 당시에는 거의 없었어요.
그쵸, 맞아요.
없었죠, 없었죠.
유일했어요.
예, 예.
문희준이가 유일했는데 처음에는 가볍게 했어요.
파격적이었죠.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중독이 되면서 이제 나중에 한 40대는 일본의 어떤 그런 가수들 있잖아요.
오.
예.
그런 스타일로 막 했는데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보다가 점점 얘가 심해지니까 제가 얘기를 한번 했어요.
예.
뭐라고?
큰맘 먹고 너가 자꾸 이렇게 화장을 점점 심하게 하게 되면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러냐.
어.
나중에 진짜 여자처럼 화장을 할 건 아니지 않냐 얘기를 했는데 그때 희준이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예.
뭐라고요?
자기가 자기 얼굴에 대해 자신감이 점점 없어지다 보니까 화장을 점점 점점 하면서 커버를 하게 된다. 근데 그 얘기를 들어서 저는 좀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네.
아니 이분도 그러면 갸루 화장 그 주인공 본인의 자신이 없어서 갸루 화장을 하는 일부러 더 하는 거예요?
저는 제 눈이 되게 작다고 생각해서 커버하기 위해서 좀 더 눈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아, 그래요.
저희 가류 화장 하는 입장에서 볼 때요. 이영자 씨도 그렇게 화장을 하면 예쁠 것 같습니까?
정찬용 씨하고 저하고 같이 했다.